1분 만에 가치 투자하기. 의약품 유통, 의료기기 개발 제조. HLB생명과학의 10년간 매출 현황입니다. 10년 평균 총비용률은 113%로 매우 높은 수준이며 매출액의 성장률은 23%, 비용의 증가율은 22%입니다. 매출은 지난 10년간 큰 폭의 증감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10년간 이익 현황입니다. 10년 평균 영업이익률은 마이너스 13%, 당기순이익률은 마이너스 29%로 손실기업이며 손실률의 편차는 불규칙적인 편입니다. 비용은 주로 원재료 등 재고 관련 비용이며 그 외 급여 비용, 지급수수료 등이 있습니다. 10년 누계 자본적 지출은 계산되지 않습니다. 10년 누계 당기순 손실은 마이너스 2,005억 원이며 같은 기간 생산설비에 대한 자본적 지출액은 492억 원입니다. 생산설비는 주로 기계장치이며 이에 대한 투자 대비 이익 창출은 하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23년 기준 재무구조입니다. 부채 비율은 83%로 다소 많은 수준이며 유동 비율은 109%로 적은 보유 수준입니다. 자산은 주로 현금성 자산이며 부채는 차입금입니다. 차입 규모는 현금 대비 적으며 재무구조는 보통 수준입니다. 10년 누계 주주환원율은 0%로 매우 낮은 수준입니다. 지난 10년간 배당을 실시한 이력이 없습니다. 이상 HLB생명과학이었습니다.